단단하잖아요, 몸이.
예, 이게
자, 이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영민. 짧고요, 짧고요. 자, 세컨 윈드는 슛을 좀 아낄 필요가 있어요. 지금 너무 슛을 많이, 빨리 많이 때리는 것 같아요.
음.
예. 잡았길래 망정이지 못 잡았으면 또 속공당하는 거니까.
좋은 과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이현석 선수가 보이네요.
음.
십일 번의 이현석 선수. 저 선수, 저 선수 잘해요.
어. 어, 네. 혹시 선출이신가요?
네, 선출 맞아요.
맞죠? 네. 예전에 같이 농구했을 때 저분께서 슛폼을 교정해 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효과를 좀 봤었나요?
어, 제가 부족한 탓인지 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자기 몸에 맞는 슛폼이 있으니까요.
예.
저는 그런 거를 많이 권하진 않거든요.
아.
이제 슛폼을 교정하는 거 이런 거를.
아. 자기 방식대로.
네. 자, 심혁보, 조광민, 조광민 드리블이 약하기 때문에 위에 나올 겁니다. 그죠?
이야, 이런 게 진짜 이런 게 이게 안, 안 볼 수 없거든요.
아이고, 자,
사실 이렇게 하면 이게 파울을.
자, 요건 좀 아쉽습니다.
음.
저는 파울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은 분명히 이영민은 앞에 그냥 가만히 서 있었고, 그 옆에 있는 저 누구죠?
음.
이윤우 선수.
네.
이윤우 선수 손만 들었어요.
아.
아, 점수를 하나, 하나, 하나 안 올렸네요.
아.
십사 대 구.
십오 대 구. 이제.
일 점 올라왔으니까 십오 대 구가 되겠죠?
네, 이것까지 딱 하고.
십육 대 십구가 될 것 같네요.
네, 저도 약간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트도 안 바꿨네요.
<laughs> 아, 자유투가 굉장히 정확해요.
자유투도 좋아요, 선수.
송희서 선수는 진짜 음, 가드로서는
비선, 비선출 가드 중에 저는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혁원 형이 안 좋아하시려나?
선출을 총 통틀어도 저는 저 선수 다섯 손가락 안에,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저 선수가 아시잖아요. 직업이 뭔지.
네, 그죠, 그죠.
그게 더 놀라운 거죠. 아, 이현석.
그리고 같이 얘기를, 얘기를 해보고 자리를 가져보면 농구 자체에 대한 집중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항상 생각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고등학교 때부터 너무 열심히 했어요, 진짜로.
네. 음.
현석이. 아, 심영보다 fadeaway.
이야, 진짜,
저게 moving fadeaway, 저게 돌아서서 쏘는 것도 아니고 옆으로 하는 거 굉장히 힘든 슛인데.
와, 진짜 클래스가,
자, 다시 또 심혁보. 잘 뺐고요.
아이고야, 아쉽다.
아, 지금도 팔 모양 보십시오. 오우.
자, 정희균.
근데 심혁보 선수가 이 팀에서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데 이제 남기섭 선수에게 많이 혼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심혁보가 어떤 스타일의 선수냐면 양날의 검이거든요.
<laughs> 예, 예.
공격력이 좋은데 턴오버가 많은 선수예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슬로우는 턴오버를 그렇게 많이 하는 팀이 아니잖아요.
아, 안정감이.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지적하는 것 같아요.
그죠. 한편으로는, 네, 와, 한편으로는 그런 걸 잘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대전에서 뛰다가 유티지에 뛰다가 넘어왔거든요.
네.
팀 네임밸류도 있고, 예, 자기 맞추려고 하는 노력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 한 팀 에이스셨는데, 네.
그죠? 여기 와서도 뭐 에이스급 활약을 해주고 있어요, 사실은.
네, 그죠, 그죠, 그죠.
예.
네, 그죠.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해야 될 거가 하, 하면 안 되는 것들에 대한 구분을 좀 해주고 있, 있다고 보는 거죠.
그죠, 그죠. 네. 음.
아, 이현우!
어. 오, 대- 미들슛이 굉장히 좋으신.
저 선수도 한체대 출신이거든요. 한스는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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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한체대 출신이에요.
<laughs> 아,
편입을 했더라고요. 다른 학교 다니다 편입을 한체대로 하고 한스 잠깐 활동했었는데 안 맞아서.
아, 안 맞았습니다. 아,
자, 송인석 잘 갈랐고요.
이야. 와.
자, 이런 게 남기섭의 롤입니다. 남기섭 좀 있으면 교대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아.
벤치에 누가 있죠? 곽시훈이랑 교대할 것 같은데요.
와, 진짜 클래스가. 트래블링인가요? 아, 네.
푸싱이죠. 트래블링이라 선언하기 너무 늦게 불었죠.
음.
자, 아직 뛸만한가 봅니다.
이 딱 되게 침착하게 바로 스크린을 불러서 공격을 전개하는 게, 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농구를 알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슬로우의 강점은 비키존 앞선에 두 명이 있다는 거죠.
네. 그죠. 와.
심혁보.
와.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진짜 멋있었는데.
자, 탐욕해 주신대요. 탐욕해 주신대요.
그죠. 이거는 좀,
탐욕해 주신대요. 지금 벌써 세 개째요. 세 개째. 탐욕해 주시. 감독이 빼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저거는.
그죠. 이거는 좀 교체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자, 남기섭에게 따라 나올 필요가 없어요.
아쉽, 아쉽습니다.
심혁보. 자, 지금 세컨인다 경기를 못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그죠. 이게, 예, 이거를 좀 확실한 거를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연속적으로 좀 몰아줄 필요도 사실 좀 있고요.
어, 좋습니다.
이현우, 아이고!
아이고야. 아쉽네요.
과정은 좋았는데.
네.
아, 지금 드리블 동작 보세요.
와.
아니고요, 그쵸. 자, 이번 들어가나요?
와.
네.
자, 남기섭이 터지네요. 자, 남기섭 저러고 이제 쉴 겁니다, 이제. <laughs> 난 오늘 할 걸 다 했어.
오늘 슛감이 되게 좋으신 것 같습니다.
예. 남기섭이 제 기억에도 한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육 년 초반까지 좋다가 갑자기 몸이 떨어지면서 이천십육 년도를 통으로 말아먹었거든요.
음. 음.
이천십칠 년도 들어서 다시 몸을 만들어서 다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어, 다시. 음.
작년부터 몸이 좀 괜찮더라고요.
음. 가끔 음.
구독자들은 남기섭 이제 뭐 끝났네 막 얘기 했었는데 이제 서른아홉이거든요.
아. <laughs> 아, 아, 많으시구나.
뭐 노인네들은, 아, 노인네들 표현이 그런데 에스아이유씨에서 늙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아, 엄청 많죠. 저희는 거의 사오십 대라서.
사십 대 분들이 농구도 잘하시죠?
아, 그죠. 형들이 잘하셔갖고.
자, 이제 이 분 남았고요. 이 쿼터. 자, 로우. 자, 이상훈이 들어왔네요. 자, 빠릅니다. 가르겠죠? 코너. 아, 지금도, 지금도 거의 뭐 들어갔어요.
아, 들어간 줄 알았는데. 어, 그죠. 사실
네. 자, 자,
저런 수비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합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삼심합의.
닿았을까요?
근데 각도상으로는 안 닿았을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안 닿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네. 각도 닿았으면 꺾였을 텐데.
그죠. 이게.
저런 그냥 모여서 합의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경민, 이건 열린 거죠. 이건 열린 거예요. 이건 써도 되는 거로.
네, 이건 뭐 잘 썼는데.
네.
어유, 나이스입니다.
어우. 자, 세컨 윈드가 전혀 공격이 안 됩니다. 네. 지금 수비는 둘셋인데 패스 패스 해가지고 사십오 찬스, 찬스를 해도 찬스가 안 나요.
슬로우도 사실 야투율이 높은 느낌은 아닌데.
그죠?
네.
슬로우, 슬로우, 농구 자체가 원래 그렇습니다.
아, 그죠, 그죠.
네.
네. 수비, 수비를 열심히 해주고.
네, 속공을 딴다던가. 자, 지금은, 자, 지금 뭔가 잘못됐어요.
무슨 상황일까요?
Shot clock이라든지, main clock이라든지 정정을 하겠죠.
시간이 잘못됐을까요? 아, 심판님께 혼날 것 같습니다.
혼내진 않아요.
<laughs> 아, 아, 그러면 아까 전 혼났어갖고.
초면이라서. <laughs> 자, 이성한테 넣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유, 수비가
자, 지금 예측을 했죠?
진짜 잘 뛰시는 것 같습니다. 심혁보 선수는 혹시 나이가 대충 어떻게 되시?
누구야?
심혁보 선수는 나이가
심혁보 삼십 대 중, 초중반이지 않을까요? 초중반?
아, 그죠? 그쯤 그쯤일 것 같아요.
서른두세 살?
네, 그죠.
그 정도? 저 정확히 잘 몰라요.
어, 뛸 수 있을까?
대전에 농구 선수, 잘하는 선수들이 많아요. 그죠?
아, 윤성수.
윤성수나, 그죠? 예.
네.
심혁보나. 자, 이십사 대 십삼으로 열한 점 슬로우가 앞선 가운데 이 쿼터 마칩니다.